헐,
뭐 이게?
헐, 저기 좀비 불러일으킨다.
오이씨. 저기, 씨.
저 자식이.
으,
이제 싸워야 되네.
바위를 다 끌고 왔네, 씨.
어, 많이 더 온다.
요, 씨. 오씨.
하지만 바이럴보다 우리가 더 사기다. <laughs>
그래도 조심은 해야지.
어, 우리가 더 세지롱.
제 어그로 놈 같으니.
그만 좀 해. 언제까지 울리는겨.
됐나?
하나 더 온다. 이제 끝.
그러면 저거 다 쓸어버린 게 낫겠네, 그랑. 아우!
오!
당했다, 씨.
어, 살려줄게.
아, 씨.
본보였어?
오늘 본보였어.
아, 잠깐만.
으, <laughs> 뭐해?
<laughs> 팀킬. <laughs>
저 잔인한.
오, 팀킬 되네?
아, 진짜 죽었잖아.
살려줄게.
<laughs> 이 잔인한.
예, 가끔은 이런 거 해줘야 재밌지. <laughs>
많이 그런 거고, 이건 복수 아니야?
올라와, 치료해줄게. <laughs>
으, 아파.
혹시 몰라서 할- 되, 되는가 싶어서 했더니 진짜 되네.
아이고,
근데 솔직히 던지기 전까지만 해도 진짜 될 줄 몰랐어. 근데 진짜 되는구만.
확실하게 분량은 뽑아주시는구만.
<laughs> 그러게.